티디.
반대말 월드에 온 걸 환영한다. 반대말 퀴즈를 모두 맞추면 소원을 이루어주지.
우와.
퀴즈라면 자신 있지.
반대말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해. 끝까지 통과해보자고.
첫 번째는 난가? 맡겨줘.
라운드 원 출발! 더워요의 반대말은?
추워요.
정답!
맞았다.
커요의 반대말은?
작아요.
정답!
야호!
높아요의 반대말은?
낮아요.
정답!
이거지.
라운드 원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반대말은 자신 있어.
라운드 투 출발! 길어요의 반대말은?
짧아요.
정답!
이거야.
무거워요의 반대말은?
가벼워요.
정답!
맞았어.
많아요의 반대말은?
적어요.
정답! 라운드 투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내 차례야. 준비된 선수 티파니.
라운드 쓰리 출발! 있어요의 반대말은?
없어요.
정답!
럭키!
적어요의 반대말은?
많아요.
정답!
아자자!
더러워요의 반대말은?
깨끗해요.
정답!
요호!
라운드 쓰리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다시 내 차례. 걱정 말라고.
라운드 사 출발! 같아요의 반대말은?
뾰족해요.
틀렸어.
으아!
이런 이런, 한 번 더 기회를 주지.
달라요.
정답!
참 쉽죠잉.
넓어요의 반대말은?
좁아요.
정답!
봤어?
커요의 반대말은?
작아요.
정답!
야호!
라운드 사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내 실력 알지?
라운드 five 출발! 뾰족해요의 반대말은?
동그래요.
정답!
이거야.
펴요의 반대말은?
접어요.
정답!
역시.
기뻐요의 반대말은?
슬퍼요.
정답!
정답입니다.
라운드 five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군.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까?
마지막이니까 모두 함께 가자. 나만 따라와.
좋아.
라운드 육 출발! 추워요의 반대말은?
기뻐요.
틀렸어.
어휴.
딱 한 번만 다시 골라봐.
더워요.
정답!
이거거든.
빨라요의 반대말은?
느려요.
정답!
파니 파니.
많아요의 반대말은?
적어요.
정답!
아싸!
라운드 육 성공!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커요, 커요, 아주 커요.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빨라요, 빨라요, 아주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아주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아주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높아요, 높아요, 아주 높아요.
낮아요, 낮아요, 아주 낮아요. 커요, 커요.
작아요, 작아요.
빨라요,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많아요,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높아요, 높아요.
낮아요.
모든 단계를 통과했군. 대단해.
이제 소원을 말하면 되지?
그래, 무엇이든 들어주마.
정했어. 우리의 소원은 바로 어른이 되는 거야.
어? 하하하. 좋아, 소원을 이루어주지.
우와!
어, 우리가
진짜. 네, 네, 네. 이게 뭐야? 아기가 되어버렸다.
<laughs> 여기는 반대말 월드. 소원도 반대로 이루어졌다.
안 돼!